있어요. 이거는 참조와 친환경인 상토 2호로 지금 사용하셨어요. 이렇게 이 상토가 지금 한 7,000원이라고 합니다.
원래 그런가?
요거 제품 거고, 이렇게 해서
10개 부족해, 10개.
이렇게 판에다, 요 판에다, 판은 요겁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덮어버려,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 50개 판에다 상토를 담아서, 이 호박은 뭔지 모르겠다. 일본말로 돼 있네요. 그렇죠. 이쁜 보장이라고 써 있네요. 이렇게 호박을 이렇게 넣고
오히려 요놈은 다 찬 거.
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호박을 일단 넣습니다.
요것은 이쪽에 10개 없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꾹 눌러서 하더라고요.
세게 한번 떼줘보시오.
넣고 지금 이쪽으로 옮기고 있어요. 이렇게 어르신이 하고 있게, 저 촬영 끝나고 제가 또 빨리 도와드려야 돼요. 이렇게 하고 보면은 온도가 낮기 때문에 요 제품 거를 해서 설정 온도를 이렇게 맞췄습니다. 29로 맞춰서 이렇게 온도를 주고, 요게 히터입니다. 이렇게 하고 약간 우두루한 거 넣고 그 위에 놨습니다. 물 빠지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해서 계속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보면 보실까요?
요걸 제일 바닥에 깔고요. 이렇게 요걸 깔고, 그 다음 비닐 깔고, 비닐 깔고, 그 다음에 요거가 깔고 그 위에 이제 모판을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 1년 농사를 벌써 시작하고 계십니다. 이게 친환경을 하셔가지고 상토도 친환경 자재를 씁니다. 이렇게 놓고 하고 꾹 누르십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꾹꾹. 수년간 전문가 하십니다. 이렇게 하시고 <laughs> 반응 보셨죠?
어쩌자 나는 전문가 아닌데.
전문가 아니시라고 덕담을 또 하시고 계십니다. 근데 전문가십니다. 이렇게 하시고 씨앗을
응.
그렇죠. 맨손이 편하죠. 네. 한번 보겠습니다. 전문가 어떻게 하시는지. 아, 순간 너무 빠르셔가지고. 네. 자, 꼬다리 앞에 방향을 일정하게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깊이는 조금.
눕혀.
네.
꼬치 말고.
네, 자.
이거를 좀 다 구멍이 들어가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꼭 들어가게요?
아, 이렇게 하십니다.
이게 상가 다시 해갖고, 눌러갖고.
역시 전문가십니다. 이 싹이 한쪽으로만 나게 하려는 거죠?
그 위에 거는 다시 입고 열어.
응.
아, 역시 전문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그래갖고 이거는 다시 밀어.
응. 그래야, 아, 저기가 나니까.
해가지고 싹이.
그래갖고 딱 눕혀야 돼.
아, 보셨죠? 이게 다 노하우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농사 시작하고 다음 농사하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될 수 있으면 꼬치를 그래도 한쪽으로 가게.
아, 됐으면 한 꼬다리가 한쪽 방향에 되게 어르신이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좋아요, 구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